주방기기 선두기업 동방포쎄, 새로운 문화를 열어갑니다. 최고의 보답은 최상의 제품이다. 주방기기의 고품격화를 위해 지난 30년간 멈추지 않고 달려온 동방포세의 변함없는 다짐입니다. 단체 급식부터 호텔, 관공서, 식당까지 고객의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고객 맞춤형 주방기기를 제공해왔습니다. 제품 디자인, 설계, 제작, 시공, 사후관리, 주방에 필요한 모든 것은 동방포쎄 안에 있습니다. 한 길만 걸어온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만든 최첨단 주방기기는 위생적인 주방 문화를 고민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ISO 9001 품질 인증 획득, 조달청 우수제품 인정, K마크 인증, 수출유망 중소기업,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벤처기업 인증, 기술연구소 등 고객의 입장에서 연구하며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정신은 가장 실용적이고 경제적인 제품을 구현해냈습니다. 최첨단 장비와 전문 기술자, 최고의 기술력에 도달하기 위한 동방포세의 아낌없는 투자는 품질 좋은 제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최고의 기술력, 고객을 생각하는 서비스 정신이 어우러져 21세기 새로운 주방 문화를 선도합니다. 국내 최고의 키친 컨설턴트와 함께하는 기본 계획과 더불어 주방의 2대 전제 조건, 3대 원칙, 5대 구식의 합리적인 설계와 최신 설비를 갖춘 정확한 시공과 완벽한 사후관리는 고객을 위하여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정성스런 마음과 신속한 행동력으로 탄생한 최고 품질의 주방기기, 국내 납품 실적 1위의 스팀 convection 오븐과 고효율 천장형 급배기 시스템, 국소 등 고출력 인덕션 렌지, HACCP용 식중독 예방 시스템과 더불어 가열기기, 냉장기기, 취반기기, 자동 세척기기 등 다양한 종류의 제품으로 고객의 필요를 채워드립니다. 삼성전자, 현대건설, 청와대 경호실, 국민건강관리공단, 서울아산병원, 롯데백화점, 서울대학교, JW 메리어트 호텔, 신라호텔 및 국내 실적 1위의 골프장까지 수많은 국내 고객의 신뢰를 바탕으로 캄보디아, 라오스, 필리핀 등 해외에도 그 기술력을 전합니다. 고객을 위한 노력. 동방포세의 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